좋아요. 안녕하세요. 저세상 라이브예요. 저세상 라이브예요. 나름 동스프로 브금도 틀어놨어요. 이야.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뭔가 뭐 여러분들한테 방송을 키는 것도 있지만은 제가 이제 인생에 그래도 이거 특별한 경험이지 않습니까? 이런 것도 기록하는 맛도 있죠 또. 예. 배가 아프다 그랬잖아요, 제가. 아이고, 병원 이름 나오면 안 돼. 배가 아프다 그랬잖아요. 담낭염이었어, 담낭염. 급성 담낭염이어 담낭염이어가지고 저는 그냥 아무 생각이 없었는데 새벽에 떼굴떼굴 구르다가 응급실에 왔더니 당장 떼야 된대요. 당장 수술 준비하래. 아, 저는 지금 무슨 뭐지? 부모님이랑 주변에 얘기도 막 못했는데 당장 수술. 자, 네 검사하고 결과 보고 수술. 그러게요. 고페스트를 버티고 왔네. 당장 수술. 아, 지금 오늘 물도 못 먹었어요. 아, 정말. 그래서 여러분 일주일, 예, 며칠 전부터 아프다 했는데 그게 복선이었던 것입니다. 일주일 동안 고베리 방송은 못할 듯. 그래서 말인데 잠시 후 11시 반에서 12시 사이에 꿀벌님 채널에서, 그 트위치 꿀벌님 채널에서 동자개님 코칭 세션을 꿀벌님 채널에서 한다고 합니다. 병실 짱 좋죠. 강매당했어요. 아유, 이게 그 고스뉴스 이거 지금 개비싸요. 빨리 내일 옮길 거예요. 강매당했는데 개 좋은데 개비싸요. 호텔보다. 야 이씨. 아, 여러분 지금 내가 말을 정상적으로 해서 되게 멀쩡해 보이잖아요. 배가 미칠 듯이 아파요. 배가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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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요. 이게 어제 배가 아팠던 거는 쓸개가 이제 굳어가지고 아팠던 거고, 오늘은 배에 구멍을 3개나 뚫었더니, 아니 생각해봐. 구멍을 뚫고 내시경을 넣어가지고 휘저어가지고 쓸개를 뜯어냈단 말이에요. 배가 개 아파요. 이게 이제 무통, 이게 이제 무통 주사라고 해야 되나? 이게 그 마약 성분 있는 진통제인데요. 이거를 했는데도 이걸 누르면 좀 더 나온대. 근데 눌렀는데도 개 아파요 진짜. 와, 대상포진이요? 대상포진이면은 꽤나 힘들 텐데. 아, 배가 이제 미칠 듯이 아파요. 그 뭐지? 뭐라 해야 되나? 여러분들이 발을 침대 같은데 발 찌인 거 있잖아요. 그 발 찌인 거 세 곳이 이렇게 배에다 있는 느낌? 그러게 4분이나 했네 여러분. 자, 그래서 어쨌든 아이고, 나 왜 이렇게 오래 했냐? 자, 그래서 마무리를 짓자면 하루 뒤가 더 아프다고? 다행히 내일이 좀 더 나을 거래요. 내일까지도 아플 거라고 하긴 하더라고요. <laughs> 그만 쉬세요. <laughs> 아, 말하는 것도 힘들어. 자, 그래서 요약. 팀나들 수술, 쓸개 없는 남자가 되었다. 수술을 하였고 입원을 약 일주일 동안 할 것이다. 고베리 방송 없어요. 레전드를 미리 찍었으니 망정이지. 이제 다른 분들 고베리 방송 볼 만한 것들 좀 추천을 해드리고, 어차피 고스뉴스 안 해도 되는 게 금요일까지 뭐 없어요. 이번에 공지 떴지만은 고페스트 감사해요. 고페스트 여러분들 덕에 돈을 잘 벌었어요. 뭐 그거밖에 없어가지고 뭐 공지 뜨면은 커뮤니티에다가 제가 뭐 좀 적어놓고 하죠 뭐. 예. 하하. 계속 들어오시네. 자, 그러면 진짜, 예, 진짜 마무리, 진짜 마무리. 쓸개 뗐다. 지금 배 개 아프다. 오늘 물도 포함해서 금식이다. 일주일 동안 입원이다. 고베리 방송 없을 것이다. 고베리 방송 없을 것이다. 잠시 후 11시 반쯤에 꿀벌님 채널에서 동작의 구조대 한다. 그 다음에 고수뉴스는 딱히 뭐 할 거 있으면 커뮤니티에 올리겠다. 예, 이 방송은 여러분들한테 생존신고도 있지만은 제 인생 기록을 위해서인 것도 있다. 괜찮으세요? 배가 개 아파요. 너무 아파 배가. 지금 이거 누르는데도 이걸 누르면 진통제가 세게 나온다는데 배가 너무 아파.
땡. <laughs> 여러분, 그러면 다음 주에 회복된 모습으로 만나요. 나바나바. 뭐야, 후원? <laughs> 아이고. 자, 무민님 2,500원, 별의 모래님 2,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자, 랜섬, 그러게 랜섬 문병이네. 나이언틱 산재 처리. 근데 나이언틱이 뭐 약간 파이널 막타충 있잖아요. 고페스트가 막타충을 하긴 했는데 고페스트가 엄청 그건 아니긴 해요. 어쨌든 빨리 끝. 빠이빠이. 나바나바.